더블 킬?
이거 완전 재밌는데?
오, 우리 스코어 지고 있네.
근데 이게 뭐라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.
제드?
아이고.
아, 아니!
왠지 두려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
제드가 부숴갔어.
아, mana가 없었어.
내 매력을 과소평가했나 본데.
아, 이거 야스오가 너무 컸다.
그니까. 제발! <laughs> 잡고 도망스! 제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내가 이주에 아니.
헬린 합류.
도망! <laughs> 나는 도망을 선택하기.
왕. 어우.
와.
제압되었습니다.
다 썰렸네.
아군이
케이님 너무 멀리 계신데? 좀 위험? 케이님 위험한데? 힉!
거의 반이네.
<laughs> 힉! 어? 어?
이걸 원한 건 아니었다.
아, 나 지금 뭐가 되게 이상한데. 나 지금 뭔가 쎄하다.
탈론 뭐해.
이런 거야. 이런 건 너무 싫어.
뭘 뭐해.
방금 좀 이상해. 지금도 이상해. 네네네네네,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미안해요. 전 이 세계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에 가자, 집에 가자, 집에. 아, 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. 야소, 야소.
수없이 많은 약속.
아, 야소. 헤, 모르겠다. 에이, 모르겠다. <laughs> 던져버렸네. 본의 아니게. 그냥 아예 뺐어야 되나?
타고 끝내시죠. 그냥 합류도 안 하고.
탈론이 뭐하냐? 진짜 제정신이 아니네.
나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.
오.
이번에는 정신 차려서 죽지 않는 걸로.
내가 이걸 배웠더라.
아, 죽을 것 같다. 아, 죽을 것 같은데? 아, 죽을 것 같다.
아니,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요. 싸워요, 싸워요.
제발요, 제발, 제발. 살렸다. 나니!
적 더블 킬.
라칸 제발, 제발 싸워줘요.
제발. <laughs> 제발.
안전 따윈 신경 안 써.
파이크, 파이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이크 일로와.
마법을 책.
어디야? 제발. 아, 와, 이거 진짜 너무 잘리는데?
아, 나이스.
미쳤다. 어어? 야, 이거를 잡으신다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내가 다 했다. 대박.
둘이구나. 2대3. 일단 이득이었어. 근데 스코어가 지금 안 좋네. 구원이 범위가 넓구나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야.
자유로운 영혼이어서 말이지.
어?
아이고.
아, 나.
야생의 마법이 없다면 우리에겐 아이들도 미래도
아니, 그거보다 집 좀.
예.
없을 거다.
아. 타이밍 무엇?
나이스, 매우.
어?
매우 타이밍. 빼세요, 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야가 죽으라면 진짜 죽더라고.
에. 히.
탈론이 어차피 포기 안 해가지고.
히. 뭐야, 뭐야, 뭐야.
난 지금 당장 이 순간 말곤 아무것도 필요 없어.
내가 다 먹어줬어.
집에 갔어. 바론? 인가 본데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나 뭐 사오자.
네, 바론 갔을 거예요. 바론을.
응? 구원 40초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.
만약 오버워치를 하게 된다면
적이 미쳐
와타!
합상하실 건가요?
날뛰고 있습니다.
바론 아저씨.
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히.
나
제발요.
적이 학살
안녕하세요.
제압.
아, 존냐도 있고 구원도 있고 다 있으면서 왜 아무것도 안 쓰냐. 여러분은 지금 3대5의 싸움을 보고 계십니다.
죽여요.
<laughs> 사실상 3대5거든요.
가자.
탈론 이상하지? 나 이상하지?
가자.
<laughs> 3대5인데 이 정도면 겁나 잘하는 거야 사실.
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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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 바로 달려. 바론 달려. 빨리 가시죠.
어째서.
아, 빨리. 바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
이제
마무리.
졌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졌다, 졌다. 와, 쓸 거 다 썼어. 시계도 쓰고 구원도 써고 다 썼는데 왜 지냐. 하고 뺐어야 되는데 안 빼갖고. <laughs> 세리머니로 저 좋냐 하는 거 봐. 와, 진짜 나쁘다.
미안해. 오는 얼굴 오는 얼굴 오는 얼굴.
패배.
꼭 탈론 신고하고 가세요. 탈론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탈론 신고. 탈론.